아, 죽고 싶니?
너 집은 안 터질 거야. 딱 기다리고 있어.
어, 거기 딱 들어가 있어봐.
구경아. 과연?
우와.
아, 까,
어, 어, 야,
우와.
아, 까비, 와.
진짜 얘. 바로 처음에.
근데 우리 우리 어디 갈 거임?
어, 맞다.
몰라요?
어디 가지?
위치 정해야 돼.
아까 아까랑 아까랑 뭐 똑같이 가든가 아니면은 집가 괜찮으면 가보자.
이번엔 좀 대도시 가볼까? 요가, 요 가자, 요 가자. 대도, 대도시 가자.
대도시 가볼까, 대도시? 이 바로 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가볼까? 근데 이거 고도가 낮아 생각보다.
이 곱하기 인데?
우리 시작한
아, 맞네. 비행기 고도가 낮아가지고 조금 걸리네.
아, 아, 고도가 낮구나.
스쿼드랑 듀오는 재밌겠는데 솔로는 우짤랑가 큼큼.
아, 뭐야? 고도 왜 이렇게 낮아? <laughs>
아, 맞다.
야, 바로 터져 거의.
솔로는 대박이겠는데?
어, 쭉 날아가면은 사백 미터 정도 날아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돌아갈 수 있어.
어, 근데 우리 가는 곳에 폭격 떨어지는데?
어, 쉣.
어, 살짝 좌측으로 와야지.
군림보 폭격 들어가봐.
살짝 꺾어.
뭐라, <laughs> 뭐라고?
폭격 브이로그.
그거, 그거 <laughs> 죽던데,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패치노트 보니까.
레전드.
나 백업 좀 부탁해. 가볼게. 씨포 마.
어!
아!
가라!
아, 문답 파밍 당했어. 음, 괜찮아.
어!
구경해야지.
오, 오, 여기 월 샷 되는 다 벽, 월 샷 되는 벽이네 전.
어, 여기 된다. 어, 여기 싹 다 된다.
뭐지? 궁금한. 와, 뭐야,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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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 있다, 스카.
<laughs> 와, 이게 뭐야.
같이 하고 싶어서 저러는 거야.
아, 야, 이거 월 샷 되는 벽 이거 폭약 설치하면은 다 뚫리나? 한번 봐볼까?
어?
뚫려, 뚫려, 뚫어. 고고고고고고고. 착, 착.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Breaching charge.
착. 오호호호. 아, 소리 너무 찰지고. 뭐야?
와.
요, 어, 그냥 넘어갈 수 있네 이렇게?
오. 아니 진짜로 원래 못 넘어가는데.
나 따라왔어.
아니, 저 이제 쓸 나가죠?
아, 벽은 안. 벽 뒤에 있어봐. 벽 뒤에. 음, 아니 벽 월 샷 이런 거는 서든어택도 있었거든요?
어, 근데 진짜 레알, 그냥,
아, 맞아요.
그냥 전쟁터 같은 느낌인데, 그냥 나는? 정신 차리니까 스무 명 남았어.
이라고 안. 어, 벙커 한번 들어갈까?
벽 강화 생겼냐고? 레인보우 식스 좀 끊어 얘들아.
<laughs>
뭐야?
적당히 해, 적당히.
그러네? 님들 여기 지하 털자.
가자, 가자.
나 씨 포 많아.
지프 많아? 열어줘, 열어줘.
어?
브레칭, 브레칭.
멋있게 점프해서 들어가봐. 터질 때.
해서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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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어 터져, 미어 터져.
<laughs>
조심해, 저기 들어갈 때 조심 안 하면은 큰일 날 수가 있다고.
오, 근데 재밌겠네. 이거 솔로로 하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
뭐야?
솔로? 솔로 힘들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뭐야?
어?
아, 뭐야 여기.
어?
이거 좀 짧다?
아, 그냥
다른 길 없었나?
에헤이.
짭터널도 있네. 짭터널.
어허.
짧다?
이거 올라갈 때 왼쪽으로 올라가면 안 된다.
내 테서비.
아, 정면으로만 올라갈 수 있어.
아, 정면으로만 올라가야 돼.
맞아, 옆면으로 올라가면 죽어.
죽어?
측면으로 올라가면 죽어.
죽는 건 또 뭐야?
뭐 이거 왜 안?
아, 루트 형 좀 올라가봐.
됐다 됐다. 이거 그냥 점프할 필요도 없음.
점프하지 말고 그냥 밟아.
이쪽으로 올라오면 죽어.
어, 야, 앞에 사람, 야, 사람 둘, 이백육십오, 둘.
어허, 바닥에, 바닥에, 아래에.
어,
상대 발손.
어, 야, 야, 윙구다, 윙구다.
오? 오?
야, 연막이 없어, 연막이 없어, 미안해.
오?
연막이 없어.
머리 쏴줬는데.
군림보 널 눌러줘.
됐어! 군림보 살렸어.
아깝다.
웬일로 일찍 일어나셨나 했더니 시내 방송 중 물결표 이십사 개월 가자.
아까 나한테 씨포 던졌지 맞네. 잠깐 풀어야겠어.
어? 어? 어?
어?
<laughs>
어?
아까 나한테 씨포 던졌잖아요.
아, 엘리사님 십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왜 말 안 해? 왜 말 안 해?
아이, 안 닿는 거 알고 있었죠.
왜 말 안 해? 왜 말 안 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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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닿는 거 알고 한 거지, 안 닿는 거. 설마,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착폭탄으로 못 다가오게 하는 거야. 좋다 좋다.
가능, 가능.
점착폭탄 무게는 어떻게 돼? 무거워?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나 피 채우는 중.
머리 한 대. 쟤 못 나와 다시.
화염병을 던져.
나 레전드 간다. 레전드 간다. 잠시만, 여러분. 가자!
<laughs> 너무 짧아.
안 되네. 아.
아, 어림도 없는 벌.
점착폭탄 좀 무거운가 봐. 연다 몰래 오른쪽으로 도는 거 싹 가능.
음. 그러다가 딴 애들한테 맞아주는 거 삭가는 말하는 애들한테.
그건 뭐 나랑 같이 하는 거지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을 안에 없을 거야. 연다, 우리만 믿어.
오케이, 믿고 있다고.
왼쪽 빼요, 왼쪽 빼요.
오케이 오케이, 믿으라고.
제 머리 없다.
어, 얘도 굴러돈다고?
쟤 내가 머리 두 대 까놔가지고 쟤 머리 없어.
빨리 돌아 그러면.
어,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하하.
야, 비행기랑 하이파이브 가능한데 이 정도면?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와, 뭐야, 비행기 왜 이래 가까워.
어, 그러네. 야, 리얼 하이파이브 싹 가능.
와, 템 사라지는 거 봐. 와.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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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많이 못 먹었어.
님들 열여섯 명.
어? 정면?
어, 앞에 사람 백육십오, 둘, 어, 세 명, 세 명 이상.
어, 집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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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인가? 아, 아니네, 잘못 봤음. 죄송. 머리 한 대. 기절. 저 산 뒤로 넘어간 거 라스트. 쟤네 왜 죽었는지 알아? 바이저가 없었어.
와우.
바이저가 뭐야?
이맵 놀지 말고
그런 게 있어.
<laughs>
싸워라. 웹이네.
와.
겁나 바쁘네.
오, 진짜 완전 전쟁터예요.
저 친구들 dog tag 챙기러 가야 되는데.
아, 근데 배율 안 나오는 거 좀 불편하다.
그러니까 배율 하나 하니까 좀 상큼한 게임이 안 되네.
야, 그런 이 맵은 배율이 안 나오니까 차라리 윈체스터가 훨씬 이득이다.
아, 맞아.
어, 나 그래서 쓰고 있어.
원래 배율이 없어서.
정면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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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왔어, 얘.
백육십오 도 아까 걔
어, 얘 살리러 갔다, 살리러 갔다. 저거 살리러 갔다.
살려왔다, 살려왔다.
나 푸시한다. 아, 나 푸시한다.
그걸 푸시한다고?
다 푸시, 다 푸시, 다 푸시, 다 push, all push.
푸시한다.
오마이.
너무 위험한데?
벡터 들고 푸시한다.
이거 너무 위험한데, 근데 우리?
벡터 들고 푸시한다.
너무 위험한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 너무 위험한데?
너무 떨어질 것 같은데?
위험하지 않아.
아, 노빠꾸지, 노빠꾸지.
위험하지 않아. 절대 위험, 위험하지 않아. 어차피 능선 껴. 어차피 능선 껴.
지금 살렸다 이제.
이제 우리 볼 거예요, 우리 볼 거예요, 우리 볼 거예요.
시간 찼어. 살렸어. 피 채우고 있고. 두 명이야.
자, 연막탄 한번 앞에다 칠 거야. 왼쪽에다가.
그치. 오른쪽 왼쪽 둘 다 까요 엄마가 이거 이렇게 된 거.
어, 하지만 하나밖에 없었어.
오케이 나이스.
자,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접착, 접착 포격 날려.
뒤로 살짝 뺐을지도 조심. 점착폭탄을 왜 연다인데 던지냐.
미안해. 뭐야? 어디 갔냐? 저기 이백오십 멀리.
여기 칠 탄 있어요, 칠 탄.
파밍할 때 조심해.
저 친구 근데 자기장 안 걸치지 않나? 왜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저기서 쏘지? 쟤 말고 저기 뒤에, 저기 뒤에.
이백육십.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이제 후회하게 될 것이야. 너희들이 이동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후회하지. 미치겠지.
그 다음부터 아프다.
거기 계속 있을 수 없을걸. 양각일걸.
아, 녹는다 녹아.
에미사고 씨, 에미사고 또 어디서 나타난 거야?
여러분,
아, 근데 나는, 난 지금 칠 탄 써야 되는데 칠 탄.
여러분 재밌어요?
냉.
아, 김블로가 없어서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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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아 군림보 재밌어요?
아, 아, 재미없.
아,
냉.
내가 아까 그 느낌이었어, 임마!
음, 나중에 좋아할 때 봐요.
아,
아, <laughs> 왜요? 아, 뒤끝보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아까
재밌다.
참
근데 여섯 명밖에 안 남았어요, 저희.
내가 아까 저 느낌이었는데 집에 들어갔음.
어, 옆나
저기 ping, ping, ping.
오케이.
집둘 집둘 어차피 몇 명 없어.
오른쪽 집 안에. 알았어, 알았어.
둘,
Wow, nice nice.
오.
야, 윈체스터가 쓸모가 있네.
아, 윈체스터가 이거 좋아.
어, 님들 님들 집에 그거 폭격 떨어져요.
집에 폭격 떨어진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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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아, 블랙존, 블랙존, 블랙존.
너.
엘렉트
구경 죽는 거 구경 죽는 거 구경.
여기서 구경하자. 여기서 구경하자. 죽는 거.
근데 애들 있으면 어떡해, 이거 위에.
풀어주나!
저 집 박살났고, 저 집 박살났고.
아!
아, 여기 집은 안 박살났네.
어, 얘네 싸운다.
까비 까비.
어디야?
저기 능선이랑 여기네.
아, 오른쪽 산이랑 삼백이십 도 돌산이랑 싸우는 중.
어어.
킬 친 거 같은데?
음.
아, 내 킬 또 다 뺏어가.
삼백 도?
에.
가야 되네 결국엔.
전면 보여요?
뛴다. 걔, 걔, 걔
어, 저기 오른쪽 뛴다.
오른쪽 돌
오른쪽, 오른쪽,
보였다.
뛴다.
오른쪽으로 뛴다.
아, 녹두형 아깝고.
아, 내 투척무기 다 날렸나? 아닌데? 어.
어, 점착폭탄 각?
야, 또 떨어진다.
점착폭탄 각? 오른쪽 나온다, 오른쪽 나온다, 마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블유.
봤어, 봤어, 나도 봤어.
저폭! 저폭!
<laughs> 자폭 귀엽다. 저거.
나왔어. 삼백사십오, 삼백사십오 하나?
어, 점착폭탄으로
킬, 킬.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사운드 라스트.
죽였어. 잔인한
자살한 거, 자,
아닌가?
유루트. 아, 뭐야, 자기 점착폭탄에 죽은 거야?
삼백오십 하나 잡았어요.
어? 이쪽에서 소리 났었는데? 저 집에 있는 것 같거든? 내 예상은?
심리적 가심?
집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오오오오? 집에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어, 떨군다, 떨군다.
어, 저 집, 저 집 박살나, 저 집 박살나.
집에 있을 것 같은데?
아주 박살이 나겠구만.
너희 거기, 어, 있네, 있네, 있네. 나왔네, 나오네. 집에 나오네. 막, 막, 막 나오네.
음, 너 집은 안 터질 거야.
아, 죽고 싶니?
딱 기다리고 있어.
어, 거기 딱 들어가 있어봐.
구경아. 과연?
우와.
어,
아까,
우와!
어, 야, 진짜 얘.
아까비, 와.
야, 진짜 네가 있는 집 하나 안 터졌네.
운 좋은 녀석.
저 집에 있어요?
아, 운 좋다.
저 집 안에?
어, 저 집에 있어.
어, 녹색 집에 있음, 녹색 집 안에.
야, 저 집에 점착폭탄 붙여가지고 뚫는 거? 에프비아이 오프너?
콜?
에프비아이, 오케이, 오케이, 콜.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창문, 창문, 창문.
야,
안 돼,
일부러 안 죽였어.
이거
일부러 안 죽였어.
안 돼.
못 나오게 막아. 못 나오게 막아.
일부러 안 죽였어. 일부러 안 죽였어. 일부러 안 죽였어.
죽이지 말고 못 나오게 막아.
자, 대기하라고.
문, 문에 붙여봐. 문. 문이랑 막 그런데.
오케이.
어, 옆에, 옆에 벽면 뚫리겠는데 얇음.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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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있어. 여기 딱 그 딱 그 벽 있어.
문에다 딱 붙여놨어 지금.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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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나 던졌어. 아니 던졌어. 아니, 아니.
안에 왜 던져? 문은 안 터지는구나.
문은 안 터지네.
아!
월 샷 되겠다 이거 잘못 잘하면.
여기 여기 야 여기.
나온 거 아니야?
어디?
아니 나 어?
뭐야? 에헤이.
한 명 어디야?
음, 나왔네. 한 명 어디 숨어 있으면 조심.
잠깐 님들 이거 집 터져요!
어?
설마?
폭격!
야, 내가 한번 맞아볼게.
설마?
아, 랄랄라. 오늘 어 프라이팬이네. 아싸, 프라이팬 넘나 맛있어.
피를 채워볼까?
야, 즉사야! 기절도 없어! 기, 기절, 기절도 없어!
야, 흔적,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laughs>
연다!
기절도 없어!
아!
와!
와!
생각보다 잔인하잖아?
야, 이 게임 왜 이렇게 잔인하냐? 아니, 뭐 어딨어 한 명은.
블랙존이 그런 뜻이었구나. 사람을 흑백으로 만들어버리는 게.
무시무시하구나. 자, 이제 저 집 터진다. 저 집 안에 있으면은 터져 죽는다.
과연? 과연?
약간 스타핵 같은 느낌인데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보자, 너의 마지막에.
요트님, 저 미리 말씀드려서 저 후라이팬 세 개 있습니다.
어,
아이고.
언제 모았냐?
어, 이게 어딨냐?
없네. 없네.
산 위에 있을 리는 없을 텐데.
어이, 한위는 없고 저기 있다. 아, 빨리 후라이팬 던져. 개피야, 개피 만들어놨어.
후라이팬, 후라이팬.
가죠, 가죠, 가죠!
나무, 나무.
프라이팬, 프라이팬, 프라이팬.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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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야,
삼 번 핑, 삼 번 핑.
연막 페이크!
한번 오른쪽 나무, 제일 오른쪽 나무, 제일 오른쪽 나무.
제일 큰 나무, 제일 큰 나무, 제일 큰 나무.
핫!
아!
빨리 던져!
아!
아!
뭐해?
나이스.
아! 아, 양념 걸쳐놨다.
일단 두 판만 소감평 개꿀잼. <laughs> 일단 살아남아서 꿀잼.
리얼.
김블루님은요?
저는 그 연다 죽는 모습 보고 빵 터졌기 때문에 만점 드립니다.
아,
음.
연다가 너무 잘 죽었어요.
아, 연다 죽는 걸 보고 되게 행복하다?
아, 아, 방자를 해버렸다.
너무 재밌었.
결국엔 소시오패스라는 소리네요.
뭔 소리죠? 어이가 없네요.
소시오패스더라?
다 나중에 듀오 할 때 보세요.
문게임은 청소년.
아, <laughs> 왜, 왜요?
<laughs>
<laughs>